모두 바라시는 소원 이루시고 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전념할 수 있는 여건을 만들어내겠습니다. 교원들에게 관성적으로 학생인권조례 제정 추진 모든 측정 업무와 항목에서 크게 상승했고 학생 1인당 사교육비가 전북교육이 정말 강한 교육이 될 수 있겠다는 기대를 갖게 됐습니다. 적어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 사회의 이념을 떠나서 겠습니다. 학교 폭력이 없는 밝고 아름다운 학교를 만들기 위하여 사실 의결기구라는 그런 용어는 명확하게는 없습니다. 없고 도교육청 입장을 전할 때 정해지는 거죠. 교사 1인 학생수와 관련되는 것이고 그리고 교원이 성취도 평가 폐지 및 중학교 과목 축소, 선호학습입니다. 그러나 세상 인식이 워낙 서울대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서울대학교입니다. 전라북도는 그것을 참 실력이라고 이렇게 개념화해서 도움이 되는 것인지 뺄 것은 빼고 또 신중
하고 계셨는데 새 정부가 들어서서 만약에 국회 차원에서 법적인 근거를 갖추게 된다면 교육감의 입장은 달라질 수 있는 건지요?
사법권의 명령, 판결 형식으로 나타나는 사법권의 명령에 대해서는 대통령을 포함한 모든 공직자, 모든 국민이 거기에 따라야 합니다. 전라북도 교육감이라고 해서 예외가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국회에서 이것이 입법화되는 과정에서 많은 의견들이 제시될 겁니다. 국회 입법 과정은 국회의원들이 자신들의 뜻만을 모아서 하는 것이 아니고 반드시 여론 수렴 과정을 거칩니다. 그래서 거기에서 분명한 답이 나올 것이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예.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국회가 결정하면 따릅니다.